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고픈티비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요, 어, 바로 어, 진짜 백종원 선생님의 진짜 백종원 김치찌개야. 어, 근데 요거 우리 백종원 선생님께서 신김치 준비하라고 했는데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따로 집에 신김치가 없어서 그 시판 종가집 썰어놓은 막김치 요거 이용했다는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. <laughs> 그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, 어, 먼저 야채를 손질해 주시면 되세요. 야채 같은 경우에는 파, 청양고추, 홍고추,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총총 썰어주시면 되시고요. 그 다음으로 준비할 것은 돼지 목살. 돼지 목살 같은 경우에는 총 이백 그램 정도 준비를 했는데, 음, 이백 그램 조금 안 되게 준비했을 거야. 어, 왜냐면은 삼백 그램짜리 고기 덩어리가 세 개 있더라고. 그러니까 하나당 백 그램인 것 같으니까 한 백오십 그램 정도 준비한 것 같아요. 저렇게 하나 반 정도 썰어서 준비를 해줍니다. 그 다음으로는, 음, 이게 지금 보시는 게 제가 사용한 막김치예요. 하여튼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냄비에 물을 넣고, 어, 거기에 썰어놓은 고기를 넣고, 어, 끓여주시면 되세요. 근데 바글바글 끓여주시는데 저렇게 중간에 지금 보는 것처럼 거품이 나와. 요거는 조금, 어, 별로 음, 불순물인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건져내 줬어요. 그리고 저렇게 끓이다 보면 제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있잖아. 저렇게 기름이 둥둥 떠다닐 거야. 그때 이제 재료를 다 넣으면 돼. 김치, 뭐 다진 마늘 두 스푼, 그리고 아까 썰어놓은 파랑 그 고추, 그런 거를 다 넣고 끓여주시면 되세요. 고추가, 고추랑 파 같은 경우에는 데코레이션으로 조금 넣을 거 빼놔야 된다는 점 꼭 참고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저렇게 놓고 끓이다가, 어, 이제 고운 고춧가루 두 스푼, 굵은 고춧가루 두 스푼 요렇게 넣고 한 번 더 끓여주세요. 근데 이게 맛을 보면 전혀 맛이 밍미, 밍밍한 맛이 날 거야. 근데 이 상태에서 정말 마법 같은 게, 어, 그, 그 국간장 한 큰술이랑 그 뭐지, 까나리 액젓. 우리 선생님은 새우젓을 넣으라고 했는데 저는 새우젓이 없어서 그 까나리 액젓을 한 스푼 넣고 바로 먹어보면은 맛이 안 나요. 한 일 분에서 이 분, 뭐 삼 분까지 좀 푹 끓여주면은 그때 이제 먹어보면 국물 맛이 확 틀려진 걸 느낄 수 있어. 나도 깜짝 놀랐거든. 그리고 우리 백종원 선생님께서, 어, 신김치로 하라 그랬는데, 어, 상당히 나는 막김치를 써서도, 시판 김치를 써서도 굉장히 맛있는 맛이 나니까 우리 신김치 없으신 분들은, 어, 요거 그 시판 김치 사용해서 진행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서, 어, 만들어봤어요. 음, 지금 밥이랑, 어, 밥이랑 김치랑 고기랑 어, 삼합 미쳤잖아. 아주 환장하게 환장하면서 먹었어요, 여러분. <laughs> 화이팅! 이렇게 오늘도 맛있게 완성시켜봤고요. 어, 이렇게 만들어본 백종원 선생님의 진짜 백종원 돼지목살 김치찌개 만들어봤고요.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그럼 안녕!